에이, 찐찐아, 형아 그 얼굴에 그렇게 하지 마. 옳지, 다시 쌓아요. 어이구, 잘한다. 가지고 쏟아버리고. 잘하네, 연우. 옳지, 잘하네. 음. 에이, 진짜 이거 입에 넣으면 안 돼. 이게 모래 먹었네. 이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연우야, 엄마 그거는 그 거기다 모래를 넣는 게 아니야. 여기다가는 물을 넣는 거야. 볼래? 엄마가 물 떠다 줄게. 응. 엄마 물 떠다 줄게, 여기다. 거기서 하고 있어. 엄마 저기 물 떠올게. No worry. 물 들어갑니다. 물을 어떻게 뜨지? 물을 젓기 싫어요.
으, 결국은 물을 바닷물에 잠갔어. 그리고 물 한 컵을 받았지. 물 살려있어. 연우, 엄마 물 떠왔다. 봐. 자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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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기다려봐. 아이씨, 자, 가져가서 물 뿌려. 모래에다, 물에, 모래에다 뿌려야지, 여기. 여기 이쪽에다가. 옳지. 어허. 다 썼네. 이제 엄마 안 갈 건데. 아! 찐찐! 으, 입에다 이렇게 자꾸, 입에다 흙을 먹어. 흙 먹지 마.
야.
응.
오케이, 오케이.
찐찐이 흙 먹어서. 너도 물 줘? 손이 없어서 힘드네. 자.